용인 수지구 상현동 만현마을 일 단지 롯데캐슬 아파트 경매 물건에 대한 기본 권리 분석 안내입니다. 이천이 년 롯데건설 준공 열두 개 동 구백구십이 세대 단지 중 백일 동 이십 층 중 천육백육 호 전용면적 삼십이 평 남서향으로 상현초등학교 인접 초품아 및 성복역 이용 가능해 입지가 양호합니다. 감정가는 칠억 이천팔백만 원이며 일 회 유찰되어 최저입찰가는 오억 구백육십만 원이고 현재 주변 시세는 칠 점 육억 팔억으로 파악되며 입찰은 팔월 이십팔일 수원지방법원에서 진행됩니다. 현장 방문 시 점유자 및 소유자를 만나지 못해 정확한 점유관계 확인이 필요하고 전입세대 확인서에는 소유자가 전입되어 있는 것으로 확인되나 관리비 등 체납 내역이 있습니다. 종합적으로 현재 소유자가 전입되어 있으며 관리비 체납 내역이 있는 것으로 확인되었고 시세 대비 낮은 최저입찰가로 진행되고 있어 입지적 장점 기회며 경매 입찰을 준비 중이시면 연락주세요.